예, 이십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은 이제 빨간색이 뭐냐면 too much of a good thing입니다. 너무나 과도한 것이고 이제 그것과 반대되는 개념. 그러니까 과도한 것은 이제 배경이 뭐냐면은 안 좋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좋지 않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요거의 반대, 반대 개념이 파란색은 그러면 균형을 찾아라. 그런 얘기겠고요. 그러니까 용기를 예를 들어서 얘기하는데 용기가 과도하고 그러면 무모한 거 역시 안 좋다는 얘기죠. 그리고 너무 믿을만 하면은 속는다. 그러니까 믿은, 믿는 것도 너무 과도하면 역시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음, 이거는 부족함하고 과도함의 피해다. 그러니까 이렇게 과도하거나 혹은 너무 부족한 것도 피하는 것이 좋다 그런 말입니다. 예. 그래서 웰빙을 최대화시키는 sweet spot이라는 얘기는 그러니까 요거 한 균형점 이런 걸 얘기하는 거겠죠. 문맥상. 이런 거를 찾아야지 좋다. 이게 마지막으로 글쓴이의 주장이 되는 거겠죠. 예. 그래서 중간 지점을 찾아라. 예. 과도한 거, 너무 조그만 거 안 좋으니까 예, 중간 지점 찾아라. 그렇게 내용이 전개가 됩니다. 자, 볼게요. 자, 그래서 for most of all things니까 삶에서 모든 것에 있어서 예, there can be too much of a good thing이니까 좋은 것이 너무 많을 수 있대요. 자, 심지어 삶에서 가장 좋은 것도 aren't so great이니까 그렇게 좋지는 않대요. in excess라는 게 이제 과도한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지나치면 좋지 않다. 예, 이런 거, 예, 빨간색이 되는 거겠죠. 자, 이러한 컨셉은 토론되었습니다. At least 최소한 as far as back as far back as 아리스토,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까지 이전으로부터 예, 이전으로부터 far back은 뭐 이제 오래 전이란 뜻이겠죠. far back은 오래 전. 이거는 오래 전으로부터 토론이 되어 왔대요. 자, 그는 주장했는데 뭐라 주장했냐면은 being virtuous니까 virtuous는 미덕이 있는 이란 뜻이죠. 미덕이 있는. 미덕이 있는 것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바로 균형을 찾는 것이다. 이게 핵심이 되는 거겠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람들은 용기가 있어야 되는데 만약에 어떤 사람이 너무나 용기가 있어요. 그럼 걔네가 뭐가 되는 거냐면은 reckless, 무모한 게 되는 겁니다. 사람들은 두 번째 예시 be trust니까 신뢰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너무나 신뢰가 되면은 어떻게 돼요? 걔네가 여겨집니다. considered 여겨지는 건데 뭘로서 여겨지느냐면은 잘 속는 이란 뜻이죠. 예. 예. 그러니까 너무 믿어, 너무 이렇게 과하면 좋지 않다는 예시를 두 개를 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특성, 특성은 앞에 있는 요거, 그 다음에 요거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문장 넣기에 나올 수 있겠네요. 그래서 최고는 뭐냐면은 부족하고 과도함을 피하는 것이다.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예, 이게 이제 주제 문장이 되는 거겠죠.
예. 그래서 최고의 방법은 바로 뭐 하는 거냐면은 사는 건데 어떤 사는 어디에서 사는 거냐면은 달콤한 점인데 얘가 어떤 거냐면은 어떤 복지를 최대화 시켜준다 그런 얘기겠죠. 예. 그래서 요게 요게 주제이기 때문에 요거 영작하시고요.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제안은 that 이하인데 미덕은 바로 뭐냐면은 중요한 부분이다. 예, 이런 거 전부 다 파란색, 이거 전부 다 빈칸이나 이런 거 시험에 나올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것은 어디냐면은 너무나 generous니까 관대하지도 너무나 인식하지도 않, 인색하지도 않은 겁니다. 인색한이고요. 그리고 너무나 두려워하지도 않고 너무나 무모하게 용기가 있는 것도 아니다. 예, 그런 얘기겠죠. 그래서 요거 예, 예시를 든 거, 이것도 영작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